먼저 추세가 확실하다. 상승이 나올 땐 확실히 나오고 하락이 나올 땐 확실히 빠진다. 제가 테슬라를 좋아하는 이유기도 합니다. 오를 때 확실히 오른다. 떨어질 때 확실히 빠져준다. 이 얘기 뭐냐면 이 변동성을 이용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수익 내기 좋은 구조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이 변동성은 독이 되기 때문에 초보분들이라면 반드시 비중 조절이 필요한 종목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차이나 전기차 etf 비슷하죠? 그리고 대표 성장주격으로 금리 영향을 매우 높게 받는다. 지금 국채금리가 올라가는 시점, 미래의 실적을 땡겨오는 성장주 입장에서는 이 금리 상승은 달갑지 않은 존재예요. 현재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전형적인 성장주로서의 특성을 매우 극단적으로 갖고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항상 상승 직전에는 개미털기가 나와요. 정 떨어지게 만들고 뉴스 혹은 어떠한 이슈를 써서든지 극한까지 끌어내려서 반대매매, 손절, 물량 받아먹고 올립니다. 특히 이때가 명확한 개미털기가 나왔었죠.